A의 제곱근이라는 것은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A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수 마이너스 오의 제곱근은 어떻게 된다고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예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음수가 됐다는 것은 순허수인데요. 그 순허수의 정체는 뿔마 루트 오아이가 되겠죠. 얘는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그러면 x는 뿔마 루트 마이너스 십이죠. 그럼 얘는 뿔마 루트 십아이가 되겠죠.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 거예요. 그럼 x는 뿔마 루트 마이너스 이십이죠. 뿔마 루트 이십아이가 되고 사, 오, 이십이니까 뿔마 이 루트 오아이가 되겠습니다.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x의 정체는 순허수가 되는데 뿔마 육아이가 바로 되겠죠.